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리뷰의참견 찾아온 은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봤는데 다들 어떻게 잘 지내고 계셨나요? 피부 다들 안녕하시고요. 오늘은 제가 수분템 다섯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 미스트, 스틱, 수분크림 이렇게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아무래도 요즘에 마스크, 요즘이 아니죠. 저희 작년부터 지금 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마스크를 달고 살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직업이 직업이다 보니 피부과도 다니고 프리랜서다 보니까 집에 있을 때마다 홈 케어도 하고 하는데 우리 직장인분들은 그러기 힘들잖아요. 맨날 마스크 사무실에도 쓰고 있고 얼마나 힘드세요. 그럴 때마다 피부 트러블 올라오고 신경도 쓰이고 좀 짜증도 나실 텐데 그거를 좀 잠재워 드릴 만한 수분템 다섯 가지를 본격적으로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로 미스트부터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케어놀로지 사에서 나온 제품이고 리블루 밸런싱 크림 인 미스트입니다. 이건 말 그대로 크림 in 미스트, 미스트 안에 크림이 들어갔다고 하거든요. 조금 전에 흔들어가지고 좀 층이 제대로 나뉘진 않은 것 같은데 이렇게 층이 나뉘어 있어요. 위에는 워터층, 그리고 아래는 크림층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흔들어서 섞어주신 후에 색이 완벽하게 소라색으로 변했을 때 어, 뭔가 그거 같잖아요? 캔디바? 아이스크림? 제품 설명을 제가 조금 읽어보니까 히알루론산 얘기가 있더라고요. 히알루론산 사실 저도 약국에서 따로 히알루론산 백 퍼센트 해가지고 구십오 퍼센트인가 구십구 퍼센트인가 해가지고 따로 사서 제가 화장품 쓸 때 수분크림이나 로션이나 조금씩 한 방울씩 넣어서 쓰기도 했거든요. 근데 그럴 수고를 덜어줄 수 있도록 이 안에 히알루론산이 이제 들어갔다고 하니까요. 이렇게 흔들어서 얼굴에 분사를 해주시고 자주자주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분사력은 어, 굉장히 부드럽게 분사가 됐어요. 뭐 그렇게 거슬리는 향은 아니고요. 이게 뭘까? 좋은 향이기는 하거든요. 근데 꽃향이나 아니면 막 향수에서 날 법한 그런 계열의 향은 절대 아니고요. 기초 화장품 토너 같은 거 바를 때 나는 향이 나거든요. 얼굴에도 한번 분사를 해보겠습니다. 분사 제가 할 때 이 분사력을 한번 보시고 이거 화장품을 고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분사력 보이세요? 분사력은 그냥 화장을 한 상태에다가 뿌려도 무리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가볍고 부드러워요. 얼굴에 이렇게 뿌려질 때 그 감촉이 너무 좋고 이렇게 스미는 게 부드럽게 스민다라는 느낌도 나고 부담 없이 그냥 살살 좀, 아, 나 좀 땡기는 것 같아. 아, 뭐 일하다 보니까 뭐 여기가, 여기가 좀 따가운 것 같아 했을 때 살살살살 뿌려주기 좋은 아주 마일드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직장인분들이 정말 가볍게 쓰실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이 번으로 넘어갈게요. 달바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화이트 트러플 바이탈 스프레이 세럼이라고 하네요. 지금 이건 핑크색이거든요. 전 노란색 달바 제품을 써봤고 노란색은 유분기가 훨씬 좀 많아요. 오일리한 감이 있는데 오늘은 이 제품을 한번 시연해 볼 텐데요. 아, 이것도 역시나 층이 나뉘어 있어요. 한 층은 이제 수분감을 더해주고 오일층, 그리고 한 층은 이제 에센스 층인 것 같은데 이것도 역시나 섞어서 이렇게 연한 핑크감이 이렇게 돌 때 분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소리도 그렇고 앞전 거에 비해서 뿌릴 때 분사가 압이 조금 더 세요. 얼굴에 싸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향은 우리 기초 라인 뭐 로션이나 에센스나 이런 데서 맡아볼 수 있는 아주 기본적인 향이고요. 무향에 조금 더 가까우면서도 아주 기분 좋은 기초 화장품 냄새가 살짝살짝씩은 나요. 달바 브랜드 제품이 약간 그런 수분감에 있어서 좀 더 오일리 한 거를 더 많이 추구를 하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그게 뭐 그렇게 기분 나쁠 정도의 오일감이 막 느껴지는 정도는 아니고 뿌렸을 때 광채가 조금 더 나는 스타일의 미스트거든요. 달바가 승무원분들이 정말 많이 쓰시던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기내에 있다 보면 폐쇄된 공간이다 보니까 얼굴이 분명히 많이 이제 건조해지시고 신경도 정말 많이 쓰실 거예요. 관리를 진짜 열심히들 한다고 하더라고요. 제 친구도 승무원이 있어서 들어보면은 미스트 얘기는 정말 빠지지 않고 나왔던 것 같은데 달바가 특히 승무원분들에게 정말 인기 있는 제품이라고 하니까요. 여러분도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스틱 밤입니다. 이지피지 브랜드 제품이고 직장인 여성분들이 핸드백에 이렇게 쏙 넣고 다니기 좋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 일단 오픈을 해서 보여드리면 오늘 약간 그 아이스크림 캔디바가 생각나는 컬러들이 좀 있네요. <laughs> 이렇게 예쁜, 나 이거 또 해야지. <laughs> 예쁜 소라색의 제품입니다. 오, 보이세요? 보이세요? 얼핏 제가 영상으로 봤는데 스파츌라 같은 걸로 이렇게 긁는 걸 봤거든요. 그 긁-, 긁음과 동시에 이제 물로 제형이 변하는 거를 살짝 봤어요. 손등 이렇게 하니까 수분감이 가득 찬? 근데 그 수분감이 로션 그런 느낌보다도 물이 조금 더 정말 말 그대로 수분, 물이 들어간 듯한 느낌이 나는 굉장히 보들보들하고 발린 감도 뭔가 버터 녹듯이, 이게 지금은 되게 단단한 제형의 고체인데 발리는 순간에는 정말 물처럼 마일드하고 수분감 있게 싹 녹으면서 사라지는 듯한 되게 기분 좋은 느낌이거든요. 이거는 메이크업 하기 전에 발라도 정말 좋을 것 같고 좀 물광 피부를 얘가 연출을 해줄 수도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도 은근 합니다. 지금 계속 보면은 광이 계속해서 돌고 있거든요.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스틱 밤 제형이다 보니까 메이크업 위에는 좀 하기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요즘 보니 요즘 여성분들 화장 안 하고 마스크 때문에 일부러 안 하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이제 그런 분들은 홈 케어 하듯이 내가 일하면서도 내 피부 케어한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자주 자주 팔자주름, 그리고 저희 이마주름, 그리고 나비존, 뭐 턱 이런 데 발라주시면 아무래도 수분 케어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거 참 탐나네요. 갖고 싶네요. <laughs> 얼마죠 이거? 너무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제 두 가지의 수분 크림이 남았는데요. 첫 번째로 어퓨 제품이고요. 마데카소사이드 크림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나왔습니다. 이 크림 같은 경우는 제일 좋은 게 가성비예요. 이제 용량 같은 경우는 오십 밀리리터로 되어 있는데요. 크림 같은 경우는 오십 밀리리터면 그래도 꽤 오래 쓰는, 쓰는 것 같아요. 두 달을 거뜬히 <laughs> 보낼 수 있으니까 가성비 면에서는 굉장히 탁월한 제품인 것 같고, 제가 이거를 읽어보니 병풀 얘기가 있더라고요. 병풀 같은 경우는 트러블이 좀 덜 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효능이 있어서 좀 트러블이 올라오시는 분들 있으시죠? 여드름이나 성인 여드름에 좀 고생하시는 분들도 이 제품 발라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번 손등에 이렇게 오, 살짝 눌렀는데 확 나왔어요. 제형이 단단하고 그런 제형은 아닌가 봐요. 꾸덕꾸덕한 그런 감은 아닌가 봐요. 자극적이지 않은 그냥 마일드한 향이 나고요. 자연 냄새 같은 게 있어요. 뭔가 숲, 숲 냄새? 풀 냄새? 그런 게 살짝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수분감은 얘가 처음에 짰을 때 이게 조금만 눌러도 확 나오길래 아, 이게 뭔가 내가 생각하는 그런 오일이나 끈적이고 미끄럽고 하는 그런 성분보다 물감이 조금 많이 들어가 있는가 보다 했는데 막상 발라보니까 아, 얘 살짝 오일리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게 불편할 정도의 오일리함은 아니고요. 그냥 살짝의 수분감 채워주는 정도? 어떤 피부든 상관없이 극건성이건 아니면 뭐 유분감이 많은 피부건 지성이건 다 그런 분들 상관없이 피부 유형 상관없이 쓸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역시나 밤처럼 아쉬운 게 화장 위에는 좀 바르면 좀 위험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병풀이 들어갔다고 하니까 여드름 있으신 분들 한번 꼭 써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짠! 아이소이 제품입니다. 완두콩 아이앤페이스 크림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오늘은 전반적으로 느낌들이 다 비슷해요. 진짜 어떤 피부 유형이든 부담 없이 바를 수 있는 느낌의 제품들, 기초 라인들이거든요. 그러면서 사이즈도 컴팩트하니까 갖고 다니기도 편하고, 이거는 자연 그쪽보다 약간 이거 우리 엄마 화장품에서 많이 나는 냄새인데 <laughs> 약간의 향이 있어요. 근데 이게 향수 쪽에 가까운 향인 것 같아요. 향 일단 마음에 들고 합격입니다. 일단 향 합격이고, 제가 악건성까지는 아니어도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건조하다는 건성, 건성 중에 건성인데 얘가 소, 솔직히 조금 더 오일감이 살짝 더 돌아요. 근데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고 발랐을 때만 좀 느껴지는 차이거든요. 굳이 표현하자면 여기가 살짝 더 꾸덕집니다. 아이소이 제품이 조금 더 꾸덕지고 대신에 조금 더 좋은 향이 나면서 그리고 발리는 감이 마일드? 마일드밖에 생각이 안 난다. 지금 계속 여기 오일감이 겉돌거든요.
근데 이 아이소이 제품이 왜 얘보다 앞전 거보다 꾸덕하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좀 제품 라인의 설명을 좀 들어봤는데요. 이십 대를 겨냥한 탄력 크림이라고 하네요. 보통 저희가 안티에이징 크림이라고 하면 솔직히 이십 대를 겨냥해서 나오지는 않아요. 나이대가, 연세대가 이제 높으신 분들, 그리고 저같이 이제 앞자가 삼인 친구들부터 이제 <laughs> 탄력 크림이라는 거에 의존을 하기 때문에 정말 많이 좀 불편한 것도 있거든요. 아, 이거 바르고 어떻게 자, 어떻게 일해 싶을 정도로 불편한 것도 있는데 확실히 이십 대를 겨냥해서 그런지 가벼우면서 쫀득합니다. 네, 오늘은 직장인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수분템 다섯 가지를 소개를 해드렸어요. 이제 미스트 같은 경우는 화장을 한 후에도 써도 되니까 갖고 다니기 참 좋은 제품인데, 나머지 상품 같은 경우는 이제 화장한 얼굴 위에 좀 도포하기가 힘든 스타일이라 저희 보통 마스크 요즘에 화장 안 하고 쓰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화장을 안 하시는 분들은 스틱이나 크림을 갖고 다니시면서 쓰시면 좋을 것 같고, 화장을 하시는 분들은 미스트를 가지고 다니시면서 얼굴에 이제 수분감을 좀 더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마스크를 쓴 지도 언 일 년 반이라는 시간이 지났어요. 제가 오늘 수분템 다섯 가지 추천해드렸잖아요. 이 다섯 가지 사용해보시면서 그나마 피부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 조금이라도 덜으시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번 꼭 사용해보시고 이쁜 수분감 가득한 피부 같이 가꾸도록 해봅시다. <laughs> 해보아요. 알겠죠? 그러면 오늘 리뷰의참견 마무리하겠습니다. 은이었습니다.